안녕하세요. 세계 턱걸이 기네스 홀더 바벨라토르 리쌤입니다. 자, 오늘은 칼로리 폭파! 체지방 살살 녹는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리쌤은 핵 매운맛, 의식쌤은 무소음 초보자 버전, 총 11가지 동작을 준비했고요. 리쌤, 의식쌤과 함께 한 사이클 돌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상황에 맞게, 본인 수준에 맞게, 입맛에 맞게 골라서 따라해보시죠. 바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럼 한 사이클 돌려보겠습니다. 의식쌤 준비됐죠?
네.
네, T 푸시업 하겠습니다. 10회 실시할 거고요. 의식쌤은 knee 푸시업을 하겠습니다. 자, 출발! 하나, 둘, 촥 펼쳐주시고, 셋,
차.
넷, 촥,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잘하셨어요. 자, 쉬는 시간은 20초에서 30초 되겠습니다. 자, 유동적으로 쉬어주시고요. 다음 동작은 up and down plank입니다. 의식쌤 따라 하시는 분들은 플랭크 하시면 되겠습니다. 편안하게 쉬어주시고 다음 동작을 준비하시면 되는데 중간중간에 물은 편안하게 드시면 됩니다. 후! 자, 어깨도 많이 돌려주시고, 자, up and down plank 어깨 잘 풀어줘야 됩니다. 출발할까요? 자, 하나, 10회, 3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후! 자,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20초. 다음 동작은 슈퍼맨 pull 10회 되겠습니다. 이 동작은 후면 동작이죠. 후! 자, 몸 좀 잘 풀어주시고 엎드려서 실시하는 동작입니다. 몸을 최대한 잘 풀어주시고, 자, 초보자분들도 똑같이 동작 따라 하시는 겁니다. 자, 엎드려주세요. 슈퍼맨 pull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좋아요. 후! 자, 쉬는 시간 20초 갖겠습니다. 후! 맛있어라고 하나? 네.
아, 예, 맛있어요.
<laughs> 네. 자, 다음 동작은 점프 런지입니다. 자, 일어서 주시고. 자, 점프 런지 10회 갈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갈 겁니다. 다리도 좀 풀어주시고.
오늘 좀 맛있어서 과식을 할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과식 많이 시켜줄게요. 자, 점프 런지 조금 어렵습니다. 자, 준비됐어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아홉, 오, 열, 오케이. 아, 좋아요. 자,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20초. 다음 동작은 우리 staggered push-up. 네, staggered push-up을 할 거예요. 자, 의식쌤은 wide knee push-up으로 가겠습니다. 후. 자, 쉬는 시간 가지시고요. 물이 없네. 자, 그냥 가죠. 자, 준비. 요렇게 번갈아 가면서 우리 10회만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좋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후! 자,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음 동작은요, 점프 스쿼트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스쿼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후! 지금부터 이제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면서 지방이 타기 시작할 거예요. 열심히 태워봅시다.
탄 맛이 나요.
한맛 하나요? <laughs> 점프 스쿼트는 12회 들어가겠습니다. 자리하시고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후! 네, 좋아요. 자, 우리 운동 지금 반 왔습니다. 힘내세요. 다음 동작은 one leg hip thrust입니다. 우리 초보자분들은 그냥 hip thrust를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쉬는 시간 갖고 10초 뒤에 출발하겠습니다. 앉아주세요. 자, one leg hip thrust 우리 10회 실시하겠습니다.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쫙 짜줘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잘했어요. 후! 자, 다음 동작은 마운틴 클라이머입니다. 그대로 앉아 계시면 되고요. 쉬는 시간 20초 가질게요. 자, 의식쌤은 누워서 bicycle kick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누워주시고 준비되면 출발하겠습니다. 자, 마운틴 클라이머 20회 실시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은 bicycle kick으로 따라오세요. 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잘하셨어요. 후! 자, 다음은 오리지널 푸시업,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knee 푸시업 되겠습니다.
아, 맵네요 이거.
매워요?
불닭이 들어갔어.
네. <laughs> 둘 다 조금 빨개지셨죠, 우리 의식쌤. 자, 오리지널 푸시업 15회만 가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하나, 둘, 셋, 부드럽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부드럽게 밀면 돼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12, 이렇게 13, 14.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다음 우리 일어나서 점핑 잭을 할 겁니다. 점핑 잭 20회 되겠습니다. 자, 우리 무소음, 우리 초보자분들은 사이드 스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적 휴식이니까 바로 갈까요?
네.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17, 18, 19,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마지막 11번째 동작은 하이 플랭크입니다. 우리 초보자분들도 하이 플랭크 실시해 주시고, 우리 중상급자분들은 약간 기울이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쌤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하이 플랭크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오케이. 아주 잘했습니다. 이렇게 한 사이클 바로 갈까요? 두 사이클?
집에 갈까요?
<laughs> 자, 쉬는 시간 갖고 한 사이클 더 돌려보겠습니다. 자, 많이 쉬셨나요? 바로 한 사이클 더 돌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T 푸시업 10회 되겠고요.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붙이고 T 푸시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Let's go! 하나, 차, 둘, 넷, 셋, 넷. 자, 힘차게 밀어주세요. 8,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오케이. 자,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20초에서 30초 쉴 건데요. 자, 우리 조금 많이 힘드신 분들은 지금 두 세트째니까 제가 조금 조절해서 조금 더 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up and down plank 10회 되겠고요. 우리 초보자분들은 플랭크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어깨 잘 돌려주세요. 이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해주셔야지 우리 계속해서 발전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동작 넘어가겠습니다. 준비! 후! 10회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잘 되는 분들은 앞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주 좋은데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후! 자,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슈퍼맨 pull입니다. 초보자분들도 똑같은 동작을 따라해주세요. 후면 동작이죠. 엉덩이를 딱 수축한 상태에서 손을 짜주면서 등에 힘을 주면 되는 동작입니다. 갈까요?
출발하시죠.
오케이. 자, 엎드려 주시고 준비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힘내요. 여덟, 엉덩이 힘 풀지 말고. 오케이. 아, 우리 전 사이클에서 맛있다고 했나요?
아, 네.
<laughs> 좋아요. 다음 동작은 점프 런지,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백 런지 되겠습니다. 몸은 안 힘든데 목이 조금 타네요. 힘을 주세요. 자, 점프 런지 10회 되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우, 좋아요! <laughs> 네, 쉬는 시간 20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푸시업인데요. 그냥 푸시업이 아니고 staggered. Explosive 하면서 staggered. 자, 우리 초보자분들은 wide knee push-up 되겠습니다. 10회만 할 거예요. 자, 준비됐어요?
네.
자, 잡으시고 출발합시다. 하나, 둘, 힘차게 밀어요. 힘차게. 셋, 힘 아끼지 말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잘했어요. 자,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점프 스쿼트. 초보자분들은 스쿼트 되겠습니다. 호흡을 깊게. 지금부터 우리 체지방이 다시 연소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점프 스쿼트 12회 되겠습니다. 많이 힘들면 잠깐 멈춰도 좋아요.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내요! 11, 12. 아, 목이 아파. 오! 오, 네. 다음 동작은 one leg hip thrust. 초보자분들은 hip thrust 되겠습니다. 물 좀 한번 마실게요. 자, 우리 누워주시고.
Water 에너지. K water. 자, one leg hip thrust 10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잘했어요. 후. 자, 우리 다음 동작은 mountain climber. 우리 초보자분들은 bicycle kick입니다. 잠깐 일어나고 싶으신 분들은 일어나셔도 좋습니다. 자, 리쌤은 앉아 있을게요. 자, mountain climber 20회.
힘드신가 보네.
힘들다고요? 이거 안 힘든데. 자, mountain climber 가겠습니다. 자, bicycle kick 준비되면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아이, 잘했어요. 후! 자, 다음 동작은 오리지널 푸시업입니다. 일어나야겠죠? 네, 다시 앉더라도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오리지널 푸시업 15회, 초보자분들은 knee push-up으로 실시해주세요. 자, 거의 끝나갑니다. 우리 15회만 파이팅 해봐요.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음을 담아서 밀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두, 열셋, 열넷, 열다섯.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케이. 나도 아우 잘 안 되네. 자, 다음 동작은 jumping jack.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side step 되겠습니다. 자, 동적 휴식이라고 생각하시고 후, 바로 출발할게요. 출발! 하나, 둘, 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오케이.
자, 마지막 동작이죠. 하이 플랭크 되겠습니다. 자, 우리 초보자분들도 똑같은 하이 플랭크를 해주시고요. 중상급자분들은 우리 지난 사이클에서 리쌤이 보여드린 것처럼 기울기를 조금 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면서, 알겠죠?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15초 갈까요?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잘했어요. 우리쌤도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나도 잘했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리쌤과 함께 두 사이클 돌려보셨는데요. 괜찮으신 분들은 회복이 된다 그러면 매일 돌려보시고, 좀 회복이 늦다 싶으신 분들은 격일로 돌려보세요. 그렇게 해서 3사이클, 4사이클, 5사이클 늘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반복에 지치지 않는 사람이 승리한다. 운동은 꾸준함이 중요하죠. 꾸준하게 해보세요. 반드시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오늘도 운동신경 가지고 파이팅! 왜 자꾸 빨리 해요?